끝까지 자신의 생각이 맞다고 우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일을 할 때 자신의 경험을 과신하며 무조건 우기는 상사가 있는데요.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이 드러나도 상대가 어리다고 사과하지 않거나 잘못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잘못을 회피하고 싶어 하죠. 이렇게 회피하는 사람들의 심리적 원인을 알아보기 위해 아들러의 이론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생활 양식 중 회피형이 있다고 제안했습니다. 이 회피형 생활 양식을 가진 사람은 매사에 소극적이고 부정적인 태도를 취합니다. 자신감이 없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직면하는 것을 피하는 것인데요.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잘못을 인정했을 때 자기에게 돌아오는 비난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자신의 잘못을 바로 인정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들이 자신의 잘못을 직시하고 자기 효능감을 높일 수 있도록 조직이나 동료들이 도와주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일에 책임질 수 있고 잘못도 인정할 줄 알게 됩니다. 지금까지 말벗티브이였습니다.